자, 신령 집단인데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남자 여자파가 있었어요. 근데 또 좀 더 자세히 보면 이제 여자파는 김성도, 허호빈, 홍순애로 쭉 내려오고요. 남자파가 이제 장로교파가 있고 감리교파가 있었어요. 그 장로교파가 백남주예요. 백남주. 이 사람은 이제 장로교 신학대학 이제 출신인데 3대 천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학원을 가지도 않았고 유학을 하지도 않았는데 헬라어 성경, 그 뭐죠? 라틴어 성경 이것을 혼자 뗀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학만 졸업했는데 교수로 초빙이 돼가지고 저기 원산의 마르다 윌슨 여자신학교의 교수로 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예. 그리고 스베덴보리의 그 영어 서적을 이제 번역해가지고 천국 결혼을 이제 그 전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파가 이제 이용도파입니다. 이 사람은 감리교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용도 하면요, 그때 당시에는 거의 메시아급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홍순애 대모님이 안주에 계셨잖아요. 예, 조은모 할머니와 이제 홍순애 대모님이 3일 부흥회를 딱 듣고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재림주님이 오신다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그 길을 지나가던 황국주라고 새 예루살렘 순례단이 있습니다. 50명이 이렇게 이제 노숙을 하면서 몇 달 동안 간도에서 출발해가지고 서울을 거쳐가지고 다시 평양을 거쳐서 안주, 정주를 거쳐서 신의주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중국 만주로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전도 여행. 예, 그 길을 따라갑니다. 홍순애 대모님이. 그 100일이에요. 100일. 갔다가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예수교회가 세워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 있죠. 이 신령 집단, 여자 신령 집단, 남자 신령 집단, 이분들이 전부 쫓겨납니다. 교회에서. 이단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분들이 하나로 뭉쳤어요. 그게 예수교회예요. 그러니까 남자 신령 집단, 여자 신령 집단들이 원래는 다른 뿌리인데 하나로 통합이 됐다. 그게 예수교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세주파라고 했는데 김성도 할머니는 1920년대부터 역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자 메시아적 입장이었고요. 계시를 받아가지고 성적인 타락, 탕감 법칙, 예수님이 죽으러 온 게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그 숨겨진 비화, 그 다음에 재림 메시아는 육신으로 온다. 그런 것들을 다 계시를 받았고, 한국이 독립한다는 계시를 받았어요. 근데 그 설교를 했는데 그 청년 한 명이 너무 들떠가지고 좋아가지고 그것을 시장판에 가서 이걸 떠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형사가 거기 붙어가지고 교회로 찾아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설교하는 걸 듣고 바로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옥살이를 하다가 풀려났는데 고문 후유증으로 6개월 만에 돌아갔어요. 그 성주교회의 평양 예배당의 그 책임자가 허호빈이었습니다. 여자.
예. 그 허호빈이 해방 이후에 그 공산치하에서 대동보안소에 끌려 들어가잖아요. 종교 탄압 때문에. 예. 그런데 거기에 아버님도 같이 들어가 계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아버님이 예, 가시 있지 않습니까? 생선 가시. 생선 가시로 편지를 썼어요. 쪽지를. 그래서 모든 것을 부인하고 즉시 나가시오. 그래서 밥을 돌리는 그 심부름꾼에게 쪽지를 전달했거든요. 예. 그래서 허호빈이 그걸 받았어요. 감옥에서 빨리 나가라. 아니면 죽는다. 근데 허호빈이 거부했습니다. 거부했어요. 뭐냐면 공산당 그 간수가 이제 취조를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너 뱃속에 예수가 들었다며 언제 나오냐. 예? 허호빈은 상상임신을 했어요. 상상임신. 예? 그래서 복중교라고 그래요. 그래서 복중에 있는 예수와 일문일답을 하는 거예요. 상상임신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일 나온다, 모레 나온다 계속 그래요. 예. 그러다가 이제 6.25가 터지거든요. 6.25 터지기 바로 직전에 예, 6.25 전쟁을 일으키는데 한가하게 죄수에게 뭐 밥을 주겠습니까? 이제 그 순안공항, 평양 순안공항 아스팔트에 암매장이 됐습니다. 사형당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신령 집단이 와해가 됐죠. 그래서 김성도 허호빈으로 내려오던 계대가 마지막에 이제 홍순애 대모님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홍순애 대모님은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있던 분이에요. 그래서 철저하게 육신을 쓰고 오신다고 하는 메시아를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옷을 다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이제 들은 얘기가 뭐냐면 예수님 뱃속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그래서 근데 그 마리아가 그 모포를 준비를 안 해가지고 모포를 모자로 아기를 감쌌다는 거야. 모자로. 그래서 얼어서 죽을 뻔했다. 추워가지고. 그런 거 하며 얼마나 구박을 당했는지 요셉으로부터. 아니, 그러니까 예? 생각해 보세요. 예? 계시도 흐릿해지고 은혜도 떨어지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돌아서면서 이제 밑에 동생들이 줄줄이 태어납니다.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예수의 동생이. 예. 근데 예수는요, 커가면서 점점 아버지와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니, 왜, 예? 저기, 큰아들은 왜 자기를 안 닮았어? 그러면 요셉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가셨는데, 그때 성지순례를 하잖아요. 미아가 됐습니다. 미아가. 3일 동안. 성경에 나와 있어요. 12살 때. 마리아가 뭐라고 합니까? 야, 너 왜 엄마 말을 안 들어? 어? 아마 모르겠어요. 손찌검을 했는지. 응? 속상해가지고. 어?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줄은 몰랐습니까? 그 정도로 예수님이 구박을 당한 거예요.
그 목수의 조수로서 30세가 되도록 결혼도 못하고. 예. 그래서 예수님이 가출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정을 다 얘기해 줬어요. 허호빈에게. 그 허호빈이 일주일에 한 번씩 상을 차려요. 그 못 먹은 거 다 한을 계속 회원해줘요. 그 다음에 태어났을 때부터 33세까지, 그러니까 한복하고 양복으로 그 신부 것까지 해가지고 3일에 한 번 갈아입을 옷을 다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 이제 허호빈의 아버지가 반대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그 집을 팔아버려요. 아버지 집을 팔아가지고 옷을 짓습니다. 그 정도로. 그러니까 회원을 한 거예요. 회원. 허호빈은. 예, 그 정도로 신령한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그래서 홍순애 대모님이 허호빈이 너무 부러워가지고 나는 꿈에라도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꿈을 꿉니다. 홍순애 대모님이. 그걸 두 번을 꾸거든요. 홍순애 대모님의 그 간증집이 있습니다. 증언 3집에 있는데, 네, 잠깐 읽어보면, 모친이, 그러니까 조모 할머니입니다. 이 방은 누구도 못 들어가는 방이란다고 하셨다. 그 말씀에 대꾸도 안 하고 공손하게 문을 살짝 열고 들어가 앉았다. 새색시같이 얌전히 앉아 있으니까 건장하신 분이 동쪽에다 상을 하나 차려놓고 머리에 수건을 동여매고 앉으며 공부하시다가 척 돌아 앉으시면서 내가 너 하나 찾으려 이와 같이 공부를 한다고 하셨다. 그 말씀이 얼마나 감사하고 황공한지 눈물이 저절로 나고 무어라 말로 형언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분의 손을 잡고 가만히 울다가 깨었다. 이 말씀이 꿈에 그리던 주님을 배웠고라고 하는 이 제목의 말씀입니다. 간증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홍수 아까 말씀드렸죠. 허호빈은 자기 뱃속에 예수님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꿈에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두 번을 봤습니다. 꿈을 두 번을 꿔요. 근데 그 두 번 본 분이 누구예요? 나중에 10년 지나서 보니까 청파동 본부교회 보니까 참 아버님의 모습이에요. 예, 미리 본 거예요. 10년 전에. 두 번이나. 그러니까 홍순애 대모님이 얼마만큼 재림주님을 대망했는가. 대망이라는 말은 고대하면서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예. 공산당 기독교인들을 색출해내고 핍박할 때도 내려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한승훈 선생님이 내려가실 때도 이제 들려가지고 같이 가자, 남쪽으로 가자 했는데 거부합니다. 왜? 예, 평양으로 재림주님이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쪽은 이제 백남주의 수제자인 김백문이 이제 그 3대째 인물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김백문이 기독교 근본 원리를 썼다고 알려져 있죠. 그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먼저 쓴 책이 있어요. 그게 성신신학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이 신령 집단을 통해서 내려왔던 그 신령 역사, 그래서 자기가 몸소 다 겪었거든요. 예, 그것을 총 집대성 해가지고 쓴 책이 성신신학입니다. 성신은 성령이죠, 성령. 그죠? 예, 성령신학을 쓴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은 당대에 가장 신령한 사람이었다. 최고의 신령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밑에 가서 6개월 동안 아버님께서 봉사활동을 하신 거예요. 그걸 거기서부터 증거를 받기 위해서. 이분들이 다 한솥밥을 먹었다고 그랬죠. 예수교회에서. 그때 계시가 내립니다. 뭐냐면 천국 결혼을 통해 가지고 성자, 예? 원죄 없는 이세를 출산한다는 계시를 받았어요. 그래서 새로운 성경을 쓸 것이다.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합동교를 했어요. 그때 당시에. 재림주님과 독생녀를 이 신령 집단에서 모시고 이제 독생녀가 이제 장성하시면, 예? 어린 양 혼인잔치를 치르도록 돼 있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신령 집단의 그 짝이에요, 짝. 이제 근대 신령 집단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중세 잠깐 말씀드렸죠. 신령 집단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거기도 여성 신령 집단이 있고 남성이 있었어요. 근데 여성은 외적으로는 평신도고요. 수녀입니다. 수녀. 수녀는 성직자가 아니에요. 수녀는. 남자는요, 사제고요. 감독자 신분이에요. 더 높아요. 근데 여자가요, 사실은 내적으로 어머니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성은 아들의 입장이에요. 겉으로는 남자가 위죠. 성직자고요. 그죠? 그런데 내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내적으로는 여자가 오히려 어머니 입장에서 이 성직자를 가르쳤습니다. 영적으로 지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들이 받은 계시를 남자들은 다 유식한, 예, 성직자예요. 그때 당시에. 예? 이 사람들이 다 윤색을 해가지고 교황청에 걸리지 않도록, 예, 이것을 글을 써가지고 책으로 남긴 거예요. 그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짝이에요. 이게 짝이. 남자 여자가. 근데 이제 근대 신령 집단도 거의 비슷해요. 여기 보면 여성 신령 집단은 독생녀를 탄생시키는 것, 그게 사명입니다.
그리고 계시로서 새 진리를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김성도와 허호빈 이분들이 계시를 통해서 성경의 비밀을 밝힌 거예요. 남자는 뭐냐? 남자는 여성 신령 집단을 보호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교단을 만들어가지고 그게 예수교회예요. 그게. 그 다음에 성주 교단이에요. 그거는 총독부로부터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법적으로 보호를 받는 그런 교단이었어요. 남자들이 다 만들어준 거예요, 그거를. 그리고 체계적인 교리를 통해 가지고 교단을 통합하는 거예요. 기독교 교단을 통합하는 겁니다. 예. 네, 그게 이제 철산의 김성도와 백남주, 원산의 유명화와 이용도, 남산의 정득은과 박태선, 그 다음에 평양의 박을용과 참 아버님과의 그런 관계가 폐하 관계였어요. 아버님께서 박을용, 평양의 박을용, 그러니까 여호와의 부인입니다. 이 사람이. 별명이 여호와의 부인, 하나님의 부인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하나님이 부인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그런데 뭐예요? 아버님이 이 소식을 듣고 무릎을 치면서 드디어 찾았다. 쏜살 갔어요. 그래서 박을용 집에 옆집에 새를 얻어서 살고 있어요. 거기 가서 아버님이 종살이 했어요. 종살이. 자녀들 10명한테 경배하고 매일. 예. 그래서 종의 종, 종의 단계에서 종, 서자, 양자 쭉 밟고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박을용 할머니가 참 아버님을 증거했습니다. 예. 그런데 모시지 못했어요. 자, 원리 원본입니다. 아버님께서 이제 범내골에 내려오셔가지고 집필을 하셨습니다. 본래는 북한에 계셨을 때도 회계책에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차상춘 목사님이죠. 예, 그분께 그 책을 맡겼는데 분실을 했어요. 전쟁통에. 그래서 다시 쓰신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기독교 신학하고 전혀 딴판이에요. 딴판. 예, 기성신학은요, 기독교는 전능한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죠. 통일 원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성교는 독생녀로 탄생했다고 그래요. 그죠? 예수님이. 그런데 어떻습니까? 통일 원리는 혈통복귀했다고 합니다. 혈통복귀. 다말, 마리아. 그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는다고 하죠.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억울하게 돌아가셨다고 우리는 보는 거예요. 살아서 뜻을 이뤘어야 되는데 기독교는 그게 아니에요. 당연히 돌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인류를 위해서. 그 다음에 육신 부활한다고 그러죠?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영체 부활이죠. 공중 구름 타고 온다고 합니다. 기독교는. 그죠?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육신으로 여인의 몸을 통해서 나신다고 하죠. 심판주로 온다고 그러죠. 우리는 뭡니까? 참부모로 온다고 그러죠. 최후의 심판한다고 그럽니다. 휴거하고, 그죠? 전쟁이 일어나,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고 그런다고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그죠? 근데 우리는 뭡니까? 지상천국을 이룬다고 합니다. 전혀 딴판이에요.
네, 이게 뭐 배워서 합니까? 이거를? 학박사입니까? 아니에요. 여자들이 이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근데 아버님이 이거를 원리라고 하는 걸로 꿰뚫어 버린 거예요. 막 파편으로 널려 있는 계시를. 보통이 아니죠. 그러니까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자들은 계시는 받긴 하는데 논리적으로 꿰지를 못해요. 예, 그러면 교단이 통합이 안 됩니다. 교단을 세울 수가 없어요. 오히려 분열이 돼요. 그것을 아버님께서 이제 기독교를 통일할 수 있는 원리로 꿰버린 거예요.